이거는 거의 뭐 승패가 어? 어? 아니! 자, 안녕하세요, 피큐큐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이십칠일 새로운 장인 초대석 신청이 들어왔습니다. 지금 유튜브에 올릴 게 없는데 장인분들께서 거의 제 유튜브를 살려주고 계세요. 자, 오늘의 장인은 누구냐? 짜란! 바로 이 솔리드님. 장인 초대석에 나오기 위해 정말 완벽한 준비가 되어 있다, 이렇게 <laughs> 볼 수가 있죠. 지금 커플 소울메이트도 마라톤이에요. 어, 저 마라톤님 누구지? 했더니 내 친구 창에 있어. 이 사람 설슈님이다. <laughs> 그래가지고 아, 어느 정도 검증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클래식 솔리드, 솔리드, 윈드 솔리드까지 이렇게. 아니, 이렇게 꾸진 차에 파츠를 박지 마시고요, 좋은 차를 타세요 그냥. 아니, 왜 이렇게 힘들게 가는 거야. 잠깐만, 그러면은 님들 이거 클래식 세이버 장인만 나타나면은 이거 클래식 그 장인 대전 해도 재밌겠다, 그죠 님들? 자, 그러면은 솔리드 장인분과 인터뷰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몇 살이신가요? 일단 나이는 비공개로 해도 되고 대답을 해도 되고 안 해도 됩니다. 백 빼기 팔십육 살이요. 아, 중일? <laughs> 아, 신박한데? 이렇게 <laughs> 말하는 사람, 야, 청춘이다! 하루에 카러플 몇 시간 해요? 세 시간에서 여덟 시간? <laughs> 야, 카러플이 너무 진심이다. 솔리드는 어쩌다 타게 됐나요? 이게 핵심이야. 아, 제가 관종이라서 타볼라 했는데 어, 솔직하네. 드립감이 좋고 예뻐서 일단은 관종짓을 하기 위해 <laughs> 어, 찾다가 아, 이거다 아, 해가지고 어, 선택을 했다고 하네요. 그러면은 이 솔리드님과 어, 어떻게 달리는지 제가 한번 직접 시청자분들과 일 대일 하는 거 관전으로 들어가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보시죠. 와, 똥차 대 똥차. <laughs> 아니, 자, 솔리드 매치를 보게 될 줄이야. 자, 첫 번째 판 가보도록 하죠. 자, 과연 베테랑을 깰 수가 있을지 솔리드로. 솔리드로. 근데 이거 팀전이라서 무난하게 기록이 나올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도 이게 무과금 차량이다 보니까. 이거 무과금 차량이에요 근데? 마라톤? 아니, 이거 마라톤이래. 얘 이거 솔리드 코인차예요 뭐예요 이거? 어, 한번 실수?
아, 무과금차구나. 어쩐지 이거를 돈 받고 팔면 문제 있는 거지 사실, 그죠? 아니 게이지 충전 개 답답해. 아니 개충이 너무 답답한데? 과연 튜브 가능? 이거 튜브 안 되면은 대 사고예요, 사고. 아! <laughs> 아, 이거 뒤에 시리얼 장인 초대석 나온 거 너야? 내가 장인 뺏어줄게 하고 지금 이악 물고 달리고 있거든요? 자, 또잉. 자, 앞으로 쭉 가지고 있고요. 여기서 투드립 쓱쓱 좋아요. 아, 이거 어 뭐야, 지금 네트워크가 조금 안 좋은 것 같거든요? 거의 지금 옛날 거의 일 년 전 카트라이더 그 러쉬 플러스 나왔을 때 그 관전 렉급이었어요. 어, 좋습니다. 어, 근데 거의 다 따라왔거든? 잠깐만, 이거? 이거 잠깐만. 어, 과연 마지막 실수! 아, 실수는 안 나오고. 아, 오십칠 초. 아니, 실수가 너무 많았어요, 둘 다 지금. 아니, 실력이 박빙이야 지금. 노강이라고? 이야, 노강으로도 난 이 정도로 달렸어 라는 거를 어필해주는 클래스. 떨고 있는 솔리드. 삼 판 이 선이기 때문에 이번 판까지 시리얼님이 지면은 끝납니다. 이거 시리얼좌 과연 노강 솔리드로 해낼 수 있을 것인가? 자, 두 번째 판 시작했습니다. 자, 커팅. 어? 어, 기세 좋아요. <laughs> 잠깐만. 야, 이거 하극상 일어나나? 잠깐만요. 아, 하지만 응 아니야 하면서 여유롭게 치고 나가주고 있어요. 오, 서로 박빙이야. 뭐야 이거. <laughs> 아, 은근히 이런 장면이 나오는 게 개웃기네. 오, 왼쪽으로 가고 오른쪽으로. 아, 살짝 긁혔어요. 인코스 무리하게 팔려다가, 아, 이렇게 되면은 솔리드 조아가 이거 떨어지지 않는 이상은 절대로 역전이 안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거든요. 이거는 거의 뭐 승패가 어? 어? 아니! 아니 솔리드님 너무 떨고 있는 거 아니야? 아니 이거 풀매치 일부러 만들라고 이러는 건가? 아니 이런 실수를?
이런 실수를 한다고요? 저는 핑인 줄 알았더니 이거 찐이었어요. 잠깐만. 잠깐만. 시리얼 독주합니다 지금. <laughs> 이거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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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내가 솔리드 더 잘 타 지금 이러고 있는 느낌이거든요. 지금 실수를 만회하기 위해서 열심히 달려오고 있긴 하지만 아, 거리가 너무 멀어요. 아, 뭐 하는 건가? <laughs> 아니, 두 분 다 오늘 상태가, 아, 잠깐만. 이렇게 되면은 매치 포인트. 마지막 판 과연 뭐가 나올까요? 솔리드님 잘하는 맵 골라주시고요. <laughs> 아니, 잠깐만. 이거는, 이거는 운동장 맵? 저 이거 랭커예요. 오, 이거 완전히 운동장 맵 아니야? 야, 진짜 인내심 개쩐다. 솔리드로 어떻게 이런, <laughs> 이런 운동장 맵을 돌 생각을 하지? 그죠? 자, 이거 막판이에요. 여기서 이기면은, 아, 시리얼 몸싸움 부딪히면서 이렇게 되면은 너무 많이 치고 나가죠. 팀부까지 야무지게 챙겨주는 모습. 아, 부스 하나 씹혔고요. 잠깐만, 이거 그냥 편안하게 뺑글뺑글 돌면 되겠는데? 그렇습니다. 이렇게 들어오게 되면서 랭커라는 맵에서 일 등 야무지게 들어와 주셨네요. 자, 그러면은 솔리드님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 있으면은, 어, 뭐야! 아! 하고 싶은 말은 또 달리고 싶어요 라고 하네요. 자, 그럼 오늘 영상도 재밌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아, 유바띠!